안녕하세요, 이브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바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이육공 풍선 두 개, 검정색 이육공 풍선 하나, 사용하다 남은 노란색 풍선 하나, 총 네 개의 이육공 풍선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빨간색 이육공 풍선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바람은 끝에서 적당량만큼 남겨주시고 충분히 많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주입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손가락 네 개, 칠 센티미터 정도의 방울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핀치를 걸어주세요. 오토바이의 손잡이가 됩니다. 다음은 손가락 네 개가 아니라 다섯 개 정도, 네, 다섯 개의 방울을 만들어주시고 방울 만들어서 핀치를 걸어주세요. 두 개 만들으시면 됩니다. 한번 밀어주시고 방울 하나, 똑같이 방울 만들어서 핀치 걸어주시고 핀치 두 개. 다음은 보릿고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보릿고기를 자, 바람을 좀 밀어주시면서 보릿고기, 네, 손가락 네 개만큼의 보릿고기를 만들어주시고, 자, 두 개의 핀치 사이에 두 개의 핀치 사이에 연결시켜주세요. 다음은 손가락 일곱 개만큼의 방울을 만들어서 이렇게 핀치를 세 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핀치를 세 개 만드신 후에는 뒤에 부분은 터뜨려 주시고요. 터뜨려서 안 풀리게 감아주세요. 자, 또 빨간색 인권풍선 끝에 바람을 적당히 양만큼 남겨주시고 좀 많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똑같은 크기의 방울을 손가락 네 개 크기의 방울 하나, 자, 똑같이 하면 됩니다. 자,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핀치를 걸어주시고, 자, 네 개보다 많은 다섯 개를 크기의 방울을 만들어주시고, 같은 크기의 방울을 만들어서 연결하겠습니다. 자, 연결 부위는 자, 핀치 사이 여기 똑같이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그래서 핀치 사이에다가 다음은 뒤에는 방울만큼 크기에 크기에 맞춰서 방울, 방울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자, 세 개의 핀치 사이에다가 연결시켜 주세요. 다음은 위에 핀치 한 개를 잡아서 고리꼬기를 하겠습니다. 같은 크기를 맞춰서 고리꼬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쪽에도 같은 바퀴의 보릿고기를 보릿고기를 붙여주시고, 자, 이 핀치 사이에다가 같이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끝에 부분을 잘라주시고 바람을 쭉 빼주세요. 그리고 남은 부분을 지그재그로 감아서 바람이 안 빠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검은색 육공 풍선 충분히 불어주시고 주입구를 묶어서 중앙, 중앙 사이에 주입구를 중앙에 가로질러서 뒤로 들어가게, 뒤로 나오게 주입구를 고정시키고, 자, 이 빨간색 육공 풍선을 보릿고기 한 부분을 똑같이 바람을 쭉 밀어주면서 자, 똑같이 이렇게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방울을 만들어서 자, 이 사이에 같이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뒤에 부분. 자, 뒤에 부분은 크기만큼 바로 좀 밀어주시면서 주시면 됩니다. 좀 작게, 빨간색 육공보다 작게 잡아서 뒤에 연결시켜 주세요. 자, 연결.
연결시키고 나면은 또 똑같이 바퀴를 만들겠습니다. 바람 쭉 밀어주시고 바퀴를 쭉 잡아주신 상태에서 같은 크기만큼 잡아서 자, 뒷부분 똑같이 감아주세요. 감아주신 다음에 자, 뒷부분 필요 없기 때문에 잘라주시고 남은 부분을 충분히 감아주세요. 자, 다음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주시고 돌아간 거 다시 원래대로 잡아주시고 핀치 앞에 부분 두 개, 뒤에 부분 두 개, 위에 한 개 잡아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방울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방울 하나 만들어서 묶어주시고, 자, 핀치 걸듯이, 자, 양쪽을, 양쪽을 잡아서 쭉 묶어주세요. 쭉 묶어주시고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자, 남은 부분을 잘라주시고 이 두 개를 잡고, 자, 앞쪽에 어떻게 이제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요. 오토바이가 완성되었습니다.